늘어져 있고 이십만 명 정도가 지금 현재 어, 이 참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속 인파는 늘어나고 있습니다. 방금 행진대오가 끝난 동화면세점 그 태극기 세력도 어, 대한문으로 어, 바로 합류를 한다고 저한테 통보가 왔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아마 서울시청 광장까지 완전히 다 가득 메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지금 어, 뒤에는 일 년, 이 년 가까이 꿋꿋하게 묵묵하게 어, 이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을 외 우리 애국 어, 국민들이 어, 지금 현재 행진 퍼레이드를 펼치고 있습니다. 오늘 애국당 안 가고 여기 왔네. 애국당! 예. 아, 네. 아, 애국당도 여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예, 여기에는 지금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수백 개의 태극기 세력이 지금 현재 저 좌파놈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오늘 완전 어, 단합된 연합된 행진 퍼레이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광경을 보십시오. 완전히 다 광화문 광장을 어, 완전히 다 뒤덮었습니다. 이 국민 여러분들. 지금 현재 제가 카메라 세워놓은 자리는 바로 광화문, 광화문입니다. 광화문. 광화문이고, 어, 와, 이 광경을 한번 보세요. 지금 현재 양쪽 사이드에 우리 지금 애국 국민들이 광화문 광장을 완전히 다 어, 에워쌌습니다. 지금 현재 보이는 저기에 어, 세종대왕 동상, 어, 그리고 이순신 장군 동상 아래에 세월호 천막이 있습니다. 그 세월호 천막을 완전히 다 포위해 가지고 지금 광화문 광장을 완전히 다 휘어감았습니다. 이 자, 한번 보십시오. 저쪽에. 끝이 없습니다. 지금. 정말 눈물겹지 않습니까? 이 보십시오.
Now let her go. 이 노래 끝낼 때가 왔어.